자, 이어지는 팀은 롯데입니다. 롯데는 이민석 선수, 개성고 투수 이민석 선수를 지명했네요.
그렇습니다. 어, 큰 이변은 아닌데요. 어, 사실 이민석 선수에 대한 이제 앞으로 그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민석 선수와 어, 롯데 육성 시스템이 얼마나 어우러지느냐 해요. 왜냐하면은 이민석 선수가 투수로서 그렇게 경험이 많진 않습니다. 어, 투수와 야수를 병행했고 고이 때부터 전문적으로 투수를 했는데 놀라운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위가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고 해요.
네.
어, 사실 고이 때 이런 기대치를 고삼 들어와서 이렇게 고스란히 이어가지는 못했는데요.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데가 이민석 선수를 지명한 이유는 육성 시스템에 대한 자신감도 좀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스카우트들의 평가는 이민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투수로서 이렇게 구력이 많지 않은데 그래도 장점이 될 수 있는 게 나쁜 버릇이 별로 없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프로에 와가지고 체계적으로 훈련하면은 금방 더 좋아질 수가 있다, 이런 예상을 하거든요.
음.
어, 롯데가 정말 엄청난 돈을 들여서 피칭 랩인가요? 뭐 정말 대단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이민석 선수가 그 첫 번째 작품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야, 투수로서 나쁜 버릇이 없다는 것 굉장히 큰 장점 아닌가요?
장점이죠. 그러니까 버릇이 없다는 건 장, 아주, 아주 굉장히 깔끔한 어떤 그 투구를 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근데 이민석 선수는 이제 투수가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 구속도 점점 증가하고 있고, 그러니까 프로에 들어와서 롯데 들어와서 체계적인 훈련을 꼭 해야 됩니다.
그렇죠.
저는 이거는 충분히 시간을 두고 가야 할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그야말로 원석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민석 선수가 롯데에서 그 잠재력을 얼마나 보여줄지도 기대가 되고요. 자, 이번에 케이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수원의 신흥 야구 명문고죠. 유신고등학교의 박영현 선수인데 이 박영현 선수에 대해서 좀 들어볼게요.
예, 박영현 선수를 먼저 얘기하기 전에 저는 이 케이티와 유신고의 굉장히 윈윈 관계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오, 네.
정말 저는 모범 사례라고 생각하거든요. 연고지에 새로 이제 프로팀이 창단을 했고 그 연고지에 있는 고등학교가 최고의 전성기를 지금 누리고 있어요. 예, 굉장히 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그러면서 케이티는 소형준 선수를 얻었고요. 김민 선수를 얻었고요. 그리고 강현우 선수 포수를 또 얻었고요.
오.
어, 또 마지막 일 차 지명에서 박영현 선수로 마무리했습니다. 다 유신고 출신인데요. 어, 케이티가 뭐 사실 박영현 선수 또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 굉장히 눈여겨본 선수입니다.
네.
근데 당장 이 선수를 소형준급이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는데요. 소형준 선수는 그만큼 완성도가 높았던 투수란 평가였는데 박영현 선수 또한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는 평가입니다. 어, 당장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을 거치고 나면 박영현 선수 또한 케이티 투수진에서 사실 케이티 투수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뚫고 나가는 게 쉽진 않을 텐데 그래도 언젠가는 박영현 선수가 케이티를 대표하는 투수 중 한 명이 될 수 있다라는 케이티의 판단입니다.
그렇죠. 음.
와, 연고지 유망주 유신고 출신 박영현 선수의 활약이 기대되는 가운데 또 선배, 유신고 출신 선배들을 따라서 이 박영현 선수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도 많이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엔씨 포수 출신을 뽑았죠. 이 박성재 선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어떤 선수인가요?
아, 네. 이게 또 좀 굉장히 반대되는 사례예요. 케이티와 엔씨는.
어, 그래요?
케이티가 연고지 일 차 지명으로 정말 우수한 선수를 꾸준히 수혈하면서 빠르게 강호로 올라섰다면 엔씨 또한 정말 빠르게 강호로 올라섰지만 일 차 지명과는 좀, 네, 좋은 인연을 맺지는 못해온
육 번 타자 박성재부터 시작.
아, 그렇군요.
팀입니다. 예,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 이제 일 차 지명에서 마상 용-, 용마고 예, 박성재 포수를 이제 지명을 했는데요. 어, 사실 엔씨 입장에서는 좀 시원섭섭하다, 좀 후련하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이번 일 차 지명과 관련해서는요.
네.
예, 그만큼 가장 전면 드래프트를 원했던 팀이기도 한데, 어, 박성재 선수를 영입한, 아, 이제 지명한 대에는 어, 엔씨가 포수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고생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양의지 선수를 에프에이로 영입하기 전에, 그리고 김태군 선수가 군대에 가 있을 때 정말 포수를 두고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어, 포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걸 체감했던 시기이기도 한데요.
음.
그 부분이 박성재 선수를 지명한 많은 원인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나 박성재 선수가 이제 앞으로 양의지 선수, 김태군 선수와 같이 이제 호흡을 맞추면서 많이 배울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저는 뭐 여러 포지션 선수들을 봤을 때 가장 좀 끈끈하다라고 하는 게 포수들끼리의 이런 관계였거든요. 왜냐면 포수진, 포수들 훈련이 정말 힘들어요.
어, 그래요? 왜요?
예, 캠프 때 포수들 하는 거 보면 일정도 정말 꽉 차 있고 제일 힘들어요.
<laughs> 아, 알죠, 알죠.
그러면서 좀 돈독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많이 배우기도 하고요. 박성재 선수가 아마도 내년 캠프부터 양의지 선수, 김태군 선수 보면서 많이 배우면서 빨리 성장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야. 환경이 좋네요.
네.
<laughs> 제이의 양의지를 꿈꾸는 박성재 선수가 또 얼마만큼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을지도 기대됩니다.